네, 안녕하세요. 호박만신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이번에는 이제 마지막 띠, 어, 정말 오래 기다리셨죠.
음, 음.
이제 돼지띠입니다.
이 똥꼬집의 대표 주자야.
아, 어, 시작부터
돼지띠가. 아니 진짜다. 이게 좋게 말하면 이 내 주장이 강하신 분이고 나쁘게 말하면 이기적이다 그러지.
음,
그리고 내가 뭔가 마음먹은 일은 끝까지 무슨 수를 내서라도 하고 말아. 뭔가 끝까지 한번 해보고 말아.
음,
이게 망하든 뭐 흥하든 다 필요 없어. 일단 끝까지 해봐야 돼. 직성이 풀 때까지 해봐야 돼.
음,
그런 분들이 돼지띠인데, 자, 우리가 작년까지 이천이십일 년까지 삼재라고 하면 사유축이었어.
음,
뱀띠, 닭띠, 소띠였는데 이 삼재보다 환란을 더 많이 겪으신 분들이 돼지띠라고 볼 수 있어.
그래요?
아, 근데 내가 올해 만약에 띠 중에 어느 띠들이 가장 괜찮냐고 하면 내가 봤을 땐 말띠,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용띠, 개띠, 그리고 마지막으로 난 이 돼지띠 분들이거든.
아, 음, 음,
돼지띠라면 뭐야? 꿀꿀 먹는 걸 좋아해.
음,
쉬는 걸 좋아해. 노는 걸 좋아해.
그렇죠.
그게 왔어. 잘 왔어.
음,
한 줄 요약이에요. 을해생 구십오 년 어디선가 나를 좀 스카우트해 갈 자리가 있으면 내가 고민을 한단 말이야.
네, 음,
왜? 이것 때문에 이 지금까지 망쳐왔으니까. 근데 이번부터 이십이 년부터 나한테 뭔가 들어오는 제안은 거절하지 마세요.
음, 음,
다시 한번 옛날 그 깡다구를 땡겨와.
음,
그래서 도전하세요. 자, 계해생 사십 세 분들, 음, 뭔가 상반기에 나한테 주위에 기인이 되는 사람들이 많을 거야.
음,
돼지띠 분들 보면 내가 지금까지 모아놨던 자산을 조금 많이 까먹으신 분들이 많을 거야.
어,
그러니까 내가 도-, 뭐 내 돈으로 다시 뭔가 시작을 하려면 겁이 난단 말이야.
음,
근데 이 돼지 분들이 올해는 사람으로 인해서 뭔가 많이 작용이 될 거예요. 그렇게 치면 계해생 사십 세 분들이 사십 세부터 여기 저쪽 여기서 이 기인들이 많이 들어와.
어,
에이씨야 누구야 홍길동아 내가 누구누군데 나랑 같이 이걸 해볼래? 이런 제안.
음,
난 동업은 이렇게 부모 간에도 부모 자식 간에도 동업은 하지 말라 그러거든. 근데 이 기인을 통해서 내가 발판을 삼으라는 소리가 나와요.
음,
이걸 잘 조절을 해야 돼. 뭔가 슬슬 그 한 사람, 한 귀인, 한 방향에서 들어온 어떠한 분들과 인연자로 해놔서 슬슬 일이 조금 풀려가는 시기라거든.
음,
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이게 실패를 크게 맛봤다 그래서 움츠려들지 마시고 어딘가에서 나한테 손을 내미는 분이 계시면 서슴없이 그 손 잡고 나오세요.
음, 음,
괜찮아. 올해부터는 진짜 이제 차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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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갈 수 있는 시기가 지금 운 놓치면 안 돼. 정말이야. 딱 지금부터가 기회예요.
음,
신해생 오십이 세 분들 제대로 터져. 추가적인 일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시기예요.
그래요.
많이 바빠지는 시기예요.
음,
내가 한 가지 일을 했다면 두 가지, 세 가지 일을 도맡고 예를 들어서 해외 쪽으로도 나가야 되는 분들이 많아지는 시기란 말이야.
음,
그러니까 지치시면 안 돼. 지치시면 안 되고, 지치시면 안 되고, 뭔가 내가 새로운 일을 도맡는다면, 예를 들자면 최초로 뭔가를 성과를 거듭할 수 있는 최초란 이야기 단어까지 나와서 내가 이 일을 해서 최초로 무언가를 해냈다.
그쵸. 음,
이 자리에서 이 부분에서 내가 최고로 뭔가를 해냈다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 게 올해입니다.
음,
바쁘게 바쁘게 움직여 보세요. 기해생 육십사 세 분들, 이게 가족 때문에 조금 슬픈 일도 많으셨을 거고, 예를 들면 가족 간에 친지 간에 뭔가 주변 사람들 때문에 상처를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.
음, 음, 음,
그 말은 즉 뭐 문서를 손해봤다든지 금전적으로 손해를 봤다든지 아니면 내가 좀 뭔가 믿는 사람한테 배신을 당했었을 일이 조금 많았을 거란 말이야.
음, 음,
그분들이 올해부터는 인간관계가 조금 많이 돈독해지는 형국이야. 이게 내면을 많이 자성찰을 많이 하신 분들이 많아지셨을 거예요.
어, 음,
뭔가 내가 아 이제 좀 내려놔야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더 좀 뭔가 일을 도모를 하고 뭔가 추진을 하고, 특히 예를 들어서 내가 어디 투자를 한다든지 내가 뭔가 사람들 이렇게 많이 모아서 뭐 건물을 예를 들어서 뭔가를 하나 이렇게 성과를 이룬다든지, 그거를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를 해보세요.
네, 네네,
지금 계획을 짜나 그거를 여름 가을부터 뭔가 좀 시작을 한다고 하면 그게 뭔가 대성할 수 있다라는 소리가 나와요.
음,
삼재는 아니지만 돼지띠 분들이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거든.
음, 맞아요.
그런데 올해는 정말 슬슬 사방에 닫혔던 문들이 서서히 열리면서 동서사방으로 내가 누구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한 해가 왔어요.
어,
그러니까 이 돼지띠 분들이 자존심이 굉장히 자존심이 굉장히 강한데 스크래치 났던 분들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.
음.
지금입니다. 놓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